오이하고 이런 것들 뿐이 없어. 모르겠어. 마지막 날 아침 식사는 배달 음식으로. 엄청 유명한 반미 샌드위치. 그리고 분틴느엉, 그리고 짜조. 얘도 짜조도 얘랑 같이 먹어도 돼요? 분틴느엉이랑 곁들여서.
여기 들었구만.
네.
짜조 많이 먹잖아, 우리나라에서.
네. 동남아 음식점 가면 거의 항상 나오는 것 같아, 짜조.
시작.
체크아웃 하러 왔습니다. 아, 짐은 맡겨놓을 거예요. 오늘 밤 비행기이기 때문에 맡겼다가 저녁에 찾으러 갈 거고, 마지막이에요, 호텔. 이제 여길 떠납니다. 그래서 삼 박을 묵었는데
밥 먹을까? 몇 시니까 오늘 밥을 먹고 커피숍에
땀구이 사이공이라는 껌땀 맛집이었습니다. 껌땀 돼지갈비 국밥이래요. 지금 주문을 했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같이 먹어, 같이.
껌땀이 나왔습니다. 껌땀. 한국인들이 싫어할 수가 없는 맛이래요. 이게 뭐지? 이게 뭔가 고소 맛이 있을까요? 마지막 날 점심으로 껌땀을 먹고 이제 할 게 없어서 근처에 큰 공원 가서 산책. 엄마 머리 스타일 봐봐. 멋있지? <laughs> 날씨가 너무 좋네. 영상으로 보면 진짜 날씨 좋아요. 더운 게 안 느껴져.
가자, 아우 덥다.
아시겠어요?
레반, 레반땀?
네, 레반땀 공원이에요.
아우 더워. 카페는 가까운가요?
걸어서 한 오 분 안쪽일 것 같은데요?
네, 위치를 선정하세요.
그때 갔던, 엊그제 갔던
아, 좌회전 우회전 말씀하세요.
두둥. 드디어 롯데마트에 왔습니다. 아, 이제 여기서 시간을 좀 때워야 되는데 여기도 꽤 나름 도시네. 롯데마트. 그래서 기념품도 사고 구경도 좀 하고 해야겠다. 갑시다. 이제 롯데마트 기념품 공산품 코너가
시장 조사를 안 해와서 우리 아들이.
엄청 많네.
환전하러 가야 돼.
주상복합. 아, 맞다. 환전하러 가야 돼.
돈 이제 바꾸면 얼마나 되나 봐야지.
장 봤어요. 두부다리. 마지막 날 저녁 식사까지 끝났고 호텔에 들러서 짐 찾고 공항으로 가야지.
빨리 가서 가방 차려오세요.
공항에 와서 뭐 한 시간 넘게 대기를 했네. 여행을 끝마치며
아직 인천공항 가야 끝나지.
아직 안 끝났구나. 어? 비행기 탑승 저가항공.